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놀라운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고요. 바로 우리가 흔히 버리는 대파 뿌리를 활용해 대파를 계속해서 수확하는 방법입니다. 대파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채소 중 하나죠. 특히 한국 음식에서 그 향긋함은 깊이를 더하는데요. 그런데 대파를 다듬고 남은 뿌리를 그냥 버리시나요? 이제부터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대파 뿌리는 놀랍게도 다시 심으면 뿌리가 내리고 잎이 자라나 계속해서 수확할 수 있습니다. 마치 마법 같다고요? 아닙니다. 과학적인 원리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대파 뿌리에는 생장점이 살아있어 적절한 환경만 제공해주면 새로운 잎을 틔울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대파 뿌리를 심고 계속해서 싱싱한 대파를 수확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파 뿌리를 준비합니다. 대파를 다듬을 때 뿌리 부분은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냅니다. 이때 뿌리에 흙이 많이 묻어 있다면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심을 흙을 준비합니다. 배수가 잘 되는 흙이 중요하며 텃밭이나 화분에 심을 경우 퇴비를 섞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흙을 준비했다면 뿌리를 심을 자리를 만들고 뿌리가 너무 깊이 묻히지 않도록 조심하며 심습니다. 대파 뿌리를 심은 후에는 물을 충분히 줍니다. 흙이 마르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관리해야 합니다. 며칠이 지나면 뿌리에서 새싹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대파는 비교적 키우기 쉬운 채소입니다. 물만 잘 주고 햇빛만 충분하다면 특별한 관리 없이도 쑥쑥 자라납니다. 혹시 벌레가 생기면 친환경 살충제를 사용하거나 손으로 잡아주는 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파는 심은 후 약 이십삼 주 정도 지나면 잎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만큼 잎을 잘라 사용하고 남은 부분은 계속해서 자라납니다. 한번 심어두면 오랫동안 싱싱한 대파를 수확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버려지는 대파 뿌리를 활용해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 싱싱한 채소도 얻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